안녕하세요, 최 실장입니다. 여러분 요즘 쇼핑 주로 어디서 하시나요? 시국이 시국인지라 온라인 쇼핑 많이 하실 겁니다. 예전에는 특정 뭐 쇼핑몰을 검색해서 찾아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플랫폼을 많이 이용하기도 했을 텐데 요즘은 생각 없이 막 인스타를 하다가 오잉 하면서 클릭하게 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몰랐는데 우리 또 아이들이 이제 또 기가 막힌 기능을 하나 알려주더라고요. 인스타 들어가면 여기 가방 같은 모양이 있어. 그걸 딱 누르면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내가 좋아할 만한 것들이 뜬다고 합니다. 나는 허락한 적이 없는데. <laughs> 허락했어?
Checking 되어 있던데 보니까.
그래? 약관을 잘 읽어야 돼. 그래서 관심이 있으면 이제 wishlist에 담아놓거나 이제 이렇게 하는 기능이 있어서 생각보다 편하고 유용하대요. 그래서 우리 핸드폰을 다 비교를 해보니 확실히 뜨는 게 달라. 애들 핸드폰 보니까는 진짜 각자 취향에 맞춰서 확실히 뜨는 피드가 다르더라고요. 자, 서희, 서희 거 한번 봐보자. 근데 너는 생활용품이나 이런 것도 많이 사잖아. 패션템 외에도 많이 있다. 여기 또, 또, 또 여기 이 중에 낚여가지고 또 살라고 또. 이거, 이건 뭐야?
지금 보는 그 피드는 알고리즘 피드고
어. 아, 그러면은 이 쇼핑 계속하기 요거는 실제로 네가 받거나 담아놓은 것들이 있는 거고, 요런 거를 기반으로 또 추천하는 것들이 옆에 같이 뜨고 하는 거구나. 회원님을 위한 샵 이런 거. 음. 그럼 여, 결제도 여기서 해?
연동돼서 할 수 있고.
아, 그래. <laughs> 여기 또, 또, 이거 또 뭐, 이거 아기자기한 요 컵은 뭐야, 이거?
컵코스터 엄청 귀엽죠?
야, 돈 좀 모아라! <laughs> 맨날 이런 거 보고 있으니까 돈을 못 모으는 거 아니냐.
할인 안
요, 귀엽네.
귀엽죠?
네가 담아놓은 제품 보니까 확실히 딱 네 스타일이 나온다. 추천하는 것만 봐도 확실히 아이템이 조금 갈리네. 자, 우리 홍홍이 거 한번 봐보자. 가방, 뭐 목걸이, 귀걸이, 뭐 어정쩡한 것들이 이렇게 쫙 있네. 근데 넌 피드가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화이트하냐? 얘가 아까 좋아하는 감성의 쇼핑몰들이 사진톤도 비슷한 것 같아. 요, 요, 요 가방 살라고 또 눈여겨보고 있구만? 너 볼캡 찾고 있냐? <laughs> 야, 이거 보니까 지금 다 나온다. 토시를 본 거야? 원피스를 본 거야, 이거?
아, 그 브랜드 예쁘길래 저장해놨어요.
어.
나중에 까먹는다고.
응.
아, 그리고 여기 담아놓으면은 다시 찾기는 쉽겠구나. 우리 또 청일점 <laughs> 영어 거도 한번 보자. 아, 일단 남성복, 확실히. 당마 비슷한 요런 구두 찾고 있네? 야, 이거 보니까 확실히 자기 스타일도 나오고 얘 조만간 뭘 지르겠구나, 이게 보이는구나. 야, 근데 이거는 그럴 때 쓸 수 있겠다. 내가 쇼핑할 때 찾는 것도 찾는 건데, 예를 들어 내 남친 선물할 때 뭐 할까? 그걸 대놓고 물어보기 조금 그럴 때 잠깐 구경하면서 눈치 깔 수 있겠다.
비슷해요?
이런 거 왜 떠? 요놈, 요놈 새끼 이런 거 왜 떠?
저게 왜 뜰까요? <laughs>
아, 그거 광고인가 보다. 우리도 다 뜨던데.
아, 그래요?
아, 그래? 남의 거 구경하는 재미도 좀 쏠쏠하다?
심지어 실장님은 wishlist가 없어. 그리고 최근 본 상품이 일곱 개밖에 없어요. 어떻게 일곱 개밖에 없을 수가 있지?
난 그냥 광고 뜨면 쓱 지나가.
안 눌러봐요?
빨리 지나가. 어.
<laughs> 실장님, 근데 요즘 그림 사고 싶으세요?
어. 그림?
응.
사무실 인테리어 때문에 뭐 디자인 체어 이런 건 내가 좀 봤는데 그림도 봤던가?
응. 몰라. 액자가 엄청 뜨는데?
내가 핀터레스트에서는 인테리어 관련된 걸 봤는데 인스타에서는 본 적이 없는데?
응. 진짜 이게 무서운 게 그 핀터레스트에 검색했던 그 기록까지 얘가 가지고 와서 상품을 보여준다니까요? 약간 이거는 근데 내 피셜이긴 한데 거의 진짜 맞아요.
헐.
진심.
나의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 이런 시스템이 장단점이 분명히 있어요. 가장 큰 장점은 일단 편하다는 거죠. 내가 굳이 막 서치해서 어떤 특정 쇼핑몰을 찾아 헤매지 않고 찾았던 어떤 아이템, 뭐 브랜드를 기반으로 비슷한 거를 또 추천을 해주거나 내가 몰랐던 특히 유니크한 아이템이 이렇게 뜨니까 애들 말로는 쇼핑몰에 들어가서 특정 카테고리를 또 들어가서 아이템을 찾고 이런 불편함이 없어서 좋다고 하대요. 근데 분명히 저희가 생각했을 땐 단점도 존재합니다. 일단 알고리즘이 추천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, 이런 것들은 대부분 정보 편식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좋아할 만한 것들을 추려서 보내주는 거기 때문에 약간 그 비슷비슷한 것들만 이제 보게 되는. 근데 뭐 쇼핑하는 거에 있어서는 내 취향이나 필요를 읽어주는 거니까 오히려 그게 덜한데, 유튜브 같은 컨텐츠 같은 경우는 특히 이렇게 정보 편식이 일어나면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편협된 정보만 이렇게 보게 될 수 있는 단점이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당장은 지금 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공급자 입장에서도 좋은 마케팅 루트가 될 수 있거든요. 좀 더 낮은 가격에 효율적으로 마케팅 루트로 삼을 수 있을, 있을 거예요. 하지만 기업이라는 게 그렇게 순수하지만은 않습니다. 이게 내가 봤을 때는 길게 보면 결국은 우리한테 추천되는 것들이 인스타나 뭐 페이스북 이런 데에 스폰을 넣는 브랜드 위주로 상위 피드에 올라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지금은 내가 봤을 때 이게 밑밥 작업이다. 특히 좋은 제품을 생산하지만 자본력이 부족한 신생 기업이나 브랜드 디자이너들한테는 지금 당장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좀 더 길게 보면 결국은 이것도 경제 규모에서 이제 밀릴 수 있습니다. 빈입빈 부입부 현상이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. 그리고 간과하면은 안 되는 문제 중에 하나가 허위 광고, 과장 광고. 특히 인스타의 그 과장 광고 나 너무 많이 봤어. 뭐 먹는 거, 다이어트 뭐 관련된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것들, 기능을 보장하는 제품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과장 광고가 너무 많아. 그거 많이 느낄 거예요. 낚여서 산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. 그죠? 좋은 제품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근데 좋은 것도 많지만 과장 광고, 허위 광고도 사실 너무 많고 지금 이 필터링 과정이 다른 데보다는 조금 느슨하기 때문에 더 판을 치는 것 같아. 플랫폼이 그런 필터링 과정을 좀 확실하게 안 해주면은 피해 보는 소비자들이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어. 그리고 이런 부작용들이 사실 있기 때문에 좋으나 싫으나 소비자들이 좀 똑똑해져야 되는 것도 맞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정신, 여러분 정신 똑띠 차리셔야 됩니다. 이? 플랫폼 입장에서는 이런 걸 좀 감독, 감시하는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제도화돼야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좋은데 알려지지 못했던 브랜드, 뭐 디자이너들 조금 더 열심히 찾아서 여러분들께 또 계속 소개하는 역할을 할게요. 근데 내가 정보에 너무 느린 거 아니냐? <laughs> 근데 저는 저대로 아무튼 좋은 브랜드 소개하는 역할을 어, 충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저는 몰랐던, 하지만 요즘 이제 편하게 쓰는 뭐 기능을 알려드렸는데, 그래서 요런 거에 장단점을 조금 알고 사용하면 내가 좀 더 똑똑하게 쓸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늘 성공적인 쇼핑하시고 오늘도 득템하십시오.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.